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축복 5분 묵상 시간입니다. 2023년 10월 21일 은행저축 5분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 중심에 좌정하셔서 채우시고 인도하시고 충만케 하십니다. 오늘은 비가 와서 전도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시간에 맞춰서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 가는 도중에도 비가 왔습니다. 그런데 도착하기 2, 3분 전부터 비가 그치고 해가 뜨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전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수고를 반드시 보셨을 것입니다. 또 오늘 이제 매주 토요일마다 우리 교육 받는 게 있는데 5시까지 교육을 받고 이와 같이 녹음을 좀 늦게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그에 합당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9절 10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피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복음의 내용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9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하셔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주님의 소명으로 부르심에 의해서 주님의 전적인 은혜에 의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소명을 받은 사람은 거룩해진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고요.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고 에베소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행위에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전적으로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그 주님의 은혜는 오직 하나님께서 뜻과 영원 전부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계획과 예정과 은혜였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피하시고 복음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과 썩지 않을 것을 드러내셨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내일 주일 설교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단들은요, 성경 외에 다른 게 있습니다.
성경 외 다른 것의 책을 읽게 하고 그것을 해석하게 합니다. 예수 외에 또 누군가가 있는 겁니다. 그것이 다 이단이에요. 복음은 예수입니다. 생명은 예수 안에 있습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분이 구원을 받는 길이고 그분이 우리의 구원받는 진리고 그분이 우리를 구원받는 생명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의 내용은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이고 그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올바르게 알고 복음이 무엇인지 복음의 사도, 복음의 사명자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복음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이 있음을 묵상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복음의 진리를 깨닫고 이 복음이 얼마나 귀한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이 구원의 그 어떤 것도 그게 가려질 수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누군가를 그 위에 얹는 자, 그 누군가에 무엇이 있다고 하는 자, 성경 위에 무엇과 같이 견주는 모든 것들, 이런 것들이 우리를 미혹하는 것임을 깨닫고 우리가 말씀 안에 진리 안에 온전히 세워지게 도와주시옵소서. 교회를 주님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며 복된 교회, 몸된 교회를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가정마다 평안과 기쁨 있게 하시고 질병과 악한 귀신이 떠나가게 하시며 날마다 주님 안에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내일 예배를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의 전에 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뵙고 그분으로 주시는 은혜를 받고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그런 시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아버지와 같은 역할을 감당하는 남병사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남병사회가 더욱더 부흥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 주의 큰 일을 할 수 있는 역군들을 주님 보내주시고 채워주시고 실업인을 보내주시옵소서. 우리 안창관 남병사회 회장님을 인도하여 주시고 건강과 강건함 주시고 피곤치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어서 치료와 회복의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정말 헛된 것들, 무죄한 것들, 잘못된 것들, 손과 발로 입술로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주의 보혈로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합니다. 나 영혼이 주님을 오로지 바라봅니다. 주님, 이 문제들, 주님 나의 문제를 생각하지 않고 이제 주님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주님 손을 잡기를, 옷자락을 잡기를 간절히 사모하오니 주님, 주님의 능력으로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어서 치료와 회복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에 명하노니 우리를 어둡게 하고 불안하게 하고 힘들게 하는 악한 마귀는 다 떠나갈지어다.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미혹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는 거짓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성도들 안에 성도와 성도 간, 성도와 목회자 간, 성도와 또 외부의 모든 사람들 간에 이간시키는 이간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복음을 듣고 그것이 올바르게 듣지 못하게 하는 사단의 세력은 다 떠나갈지어다. 우리 몸을 힘들게 하는 육신들은 그 근원체 마를지어다. 질병의 근원은 뿌리채 뽑힐지어다. 주님께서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성도들 가운데 평안과 기쁨이 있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주시는 한량한 은혜로 채워지는 그런 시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 원수들을 다 물리치고 위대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내일 승리하여 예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그가 찔림은 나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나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를 믿는 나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짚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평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